안녕하십니까. 벽운사와 푸른구름 선원의 지산입니다. 인간은 자신이 갖고 있는 능력을 살아생전에 10%도 못 쓴다고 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그 이상을 쓰려고 하지도 않고 주어진 삶에 순응하다가 살다가 가는 것이 운명이라는 대세를 이루는 것 같습니다. 특히 불교를 믿는 사람은 금강경 같은 경전을 읽다가 보면 허망한 삶에 봉착하여 갈등을 마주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깨우친다는 것은 비관적인 인간의 삶보다 놀라운 인간의 능력을 알게 되고 그것이 종교를 통해 증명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기도가 오히려 자신의 인생을 바꾸어 놓는 계기가 되는 것을 알게 되며 놀라운 체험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40여 년간 절을 운영하면서 실제로 일어난 기도에 대한 체험 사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날로 험해지는 현실에서 지혜를 갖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기도에 대한 옛날 불교 설화는 수천 가지가 있습니다. 소승은 옛날 설화 말고 직접 경험한 신도들에 대한 기도 체험 사례를 들려드리려 하오니 잘 참작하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기도별로 소개한 사례도 있으나 이 사례는 소개하지 않은 도저히 과학적으로는 수긍하기 어려운 사례를 주제별로 몇 가지를 말하겠습니다. 그 주제는 병마치료, 장사 문제, 가정불화, 직장, 귀신 문제 등으로 나누겠습니다.
2004년도 63세의 대전에 사는 남성이 서울의 대형병원에서 심한 간경화로 진단을 받아 5개월 시한부 생명을 선고받고 소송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정에 들어 그 사람에 대한 과거를 거슬러 보니 눈물을 흘리는 소의 모습이 보여 직업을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8년 전까지 10년간 독산동 도살장에서 소를 잡는 일을 했다고 하므로 그에게 자나 깨나 20일간 관세음보살 멸업장지는 10만 독을 하라고 했더니 알았다고 하고 떠났습니다. 그 후 6개월 뒤에 병원에 갔더니 새로이 검사를 하고 의사가 많이 좋아졌다고 해서 다시 저를 찾아와 무슨 기도를 해야 할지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화경 사경을 하루에 한 품씩 3개월간 하라고 했습니다. 그 후 그는 완치가 되어 80이 넘는 나이에 1년에 몇 번씩 벽운사를 찾습니다. 그 외에도 신기하게 병마를 물리친 기도는 암, 심장병, 천식, 관절염 등 참 많습니다. 다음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먼저 이 세상을 뜨고 생활이 막막해서 배운 것은 없어 전셋돈을 빼서 국수 가게를 차렸는데 1년이 지나도록 가게세 내고 나면 거의 남는 것이 없었습니다. 애들도 학원에 못 보내고 절망 상태이고 권리금도 한 푼도 못 건져 고민만 하던 중 어느 날 도반 중에 한 사람이 기도를 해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 품경 하루에 3독을 하고 매일 관음정근을 천주를 7번 돌려가면서 100일 기도를 하던 중 90일 정도 할 때 꿈을 꿨는데 흰 옷을 입은 여인이 나타나서 대추를 손에 쥐어주며 이것을 갖고 끓여 차를 만들어 손님에게 국수를 먹고 난 뒤에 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 그날부터 똑같이 그렇게 했더니 보름 만에 손님이 2배, 3배로 늘더니 손이 모자라서 직원도 두고 방송국에서 프로를 내보내 더더욱 유명세를 타고 벌써 8년째 잘 되고 있어서 큰애는 서울에 있는 명문대학교에 다니고 둘째는 예술대에 다니며 꿈을 키우고 있었답니다. 이 모든 것이 부처님을 만나게 되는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가정불화입니다. 59세의 남편과 23살의 아들이 불목하고 심지어는 아들이 아버지를 때리기도 하고, 그러자 아버지는 아들을 쳐다보지도 않고 말도 안 하고 점점 술만 먹고 늦게 들어옵니다. 질세라 아들도 술을 만취하여 아버지에게 입에 담기도 힘든 욕을 하는 것입니다. 부인은 누구의 편을 들 수도 없고 친척과 연락도 끊고 지옥과 같은 생활을 하고 방 안에만 있는데, 위층에 있는 내 또래 부인이 하루는 아들과 남편이 다투는 소리로 잠을 못 자기 때문에 저희 집을 항의 방문한 것입니다.
그래 사과를 하고 자초지종을 말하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래층 여자가 종교가 무엇이냐고 물어 제가 무교라고 했더니 자기는 불교라고 하면서 책 한 권을 주면서 하루에 3독씩 21일간만 해보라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우면 지산 스님을 찾아보라면서 절 전화번호를 주는 것입니다. 3일간 해보니 정말 어려워서 지하철을 2번이나 갈아타고 지산 스님을 찾아가니 아버지와 아들, 어머니도 불편하고 불만족스러운 상황은 살을 깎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노력이 있어야 하므로 21일간 계속 읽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책은 천지파량신주경입니다. 그 후 남편과 아들이 술을 안 먹고 아들이 잘못했음을 빌고 가정이 편해지고 온 식구가 독실한 불교 신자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6년 전입니다. 30대 초반의 청년이 유명대학교 영문과를 나와 임용고시에 합격했으나 서울에 있는 중고등학교 자리가 없어서 몇 년째 기간제 교사로 전전하고 있는데 좋은 학교에 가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돈을 들여서 갈 수도 없는 처지에서 고민이 깊고 결혼, 부모 부양 문제로 정식 교사가 되어야만 하는 사정을 들은 소송은 자신이 강력한 원이 있으므로 일반적인 관점으로는 그를 설득시키기가 어렵습니다. 조상을 불러도 안 되고 오직 자신의 노력으로 이룰 수밖에 없으므로 아주 아주 어려운 기도법을 제시했습니다.
문수사리 발원경 하루에 3독과 문수보살 법인 능소 정업진언을 하루에 3000독씩 100일간 하라고 했더니 매일 입에 달고 지냈습니다. 80일이 지나자 두 군데서 면접을 오라고 연락이 온 것입니다. 120일째 자기가 원하던 학교에서 합격 통지를 받은 것입니다. 정말 불가사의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신병에 관한 사례입니다. 집안의 딸이 어려서부터 두통이 많고 때로는 실신을 하고 안 아플 때는 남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말하기도 하고 학교 성적은 우수했으나 가끔 이상한 눈빛이 다른 사람에게 소름을 돋게 하기도 했으며 병원에 가면 그 원인을 알 수 없다고 하여 그 어머니가 소승을 찾아와 갈 길을 묻는 것입니다. 모든 면을 충분히 듣고 나니 신병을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상의 내력을 자세히 들어보고 엄마가 이 아이를 임신했을 때 간 곳을 여러 군데를 물어보고 주변의 사고사 여부를 들은 뒤 몇 가지 행할 것을 말하고 100일 기도를 하라고 했습니다. 하루에 광명전 324독, 지장경 1독을 하고 반드시 발원문 속에 딸 이름을 부르며 하도록 했습니다. 그 후 95일이 되자 딸의 눈빛이 달라지고 머리와 온몸이 아픈 것도 없어지고 밝아졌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한 달에 한두 번씩 오는 독실한 불자가 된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반신반의하지만 소승은 확실한 기도의 가피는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안 믿는 분이 있으나 그런 분이 가피를 체험하게 되면 더더욱 믿게 됩니다. 우리 모두 지금 상황을 운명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기도하면 바뀝니다. 믿으십시오. 믿기를 바랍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지장보살, 나무 문수보살.